이제부터 여름성경학교 첫째 날 설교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위대한 선물이 필요해요 였죠? 그리고 오늘 말씀은 유일한 구원 하나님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같이 본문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6장 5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본문 말씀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창세기 6장 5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우리 여러분들이 한 절 돌아가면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아멘.
아멘.
여러분, 2020년은 우리에게 엄청 커다란 사건이 있었어요. 어떤 일이 있었죠? 네, 바로 코로나라는 질병 때문이었어요. 어떤 교회들은 코로나로 인해 지금도 함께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지금 우리 성경학교도 그렇죠? 전 세계 수많은 사람은 아직도 코로나를 치료할 수 있는 약이 빨리 개발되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어요. 코로나와 같은 질병은 반드시 백신이 필요해요. 방치하거나 가볍게 여기면 우리 몸 전체에 파고들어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기 때문이죠. 우리 몸에 바이러스가 퍼져나가며 죽음에 이르게 하는 것처럼 우리 말과 생각과 행동 속에서 반복되어 나타나는 죄 역시 내버려 두었다가는 우리를 영원한 죽음으로 이끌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늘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진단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회복되어야만 해요. 성경학교 첫째 날인 오늘 우리는 창세기에 나타난 심판과 구원의 은혜를 살펴보려고 해요. 그럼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성경의 첫 번째 책인 창세기에는 피조물, 특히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잘 나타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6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혼돈하고 공허하던 상태에서 질서 있고 조화로운 상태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모습으로 만드셨죠. 하나님은 빛을 지으시고 그에 걸맞은 해와 달과 별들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하늘과 바다를 지으시고 새와 물고기를 채워 넣으셨어요. 또 땅을 지으시고 땅 위에 온갖 종류의 식물과 동물들을 아름다운 모습으로 창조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지으신 모든 것들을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이 세상을 아름답고 소중하게 만드셨을까요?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예요. 하늘에서 밝게 빛나는 해와 어두운 밤 반짝이는 달과 별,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환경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위해 만들어주신 거예요. 사람이 가장 행복하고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창조하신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어요. 사람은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을 누리며 하나님과 함께 행복하게 살아갔어요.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첫사람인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선악과를 먹음으로써 죄를 지었어요. 아담이 불순종하여 지은 죄는 아담의 모든 후손에게 전가되었어요. 아담 한 사람의 죄로 인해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성경 로마서는 다음과 같이 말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죄로 인해서 사람들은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가야 하는 분명한 목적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이 아닌 자기 자신을 위해 살기 시작했다는 것이에요. 자기 자신을 위해 사는 사람들은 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괜찮아 라는 마음으로 이웃의 것을 빼앗기도 했어요. 욕심과 교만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소중한 사람의 목숨을 빼앗기도 했어요. 물론 거짓말도 서슴없이 했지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고도 뻔뻔하게 자기의 욕망을 채우려고만 했고 세상에는 사람들의 죄악이 가득하고 온갖 악한 계획들이 가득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짓는 모든 죄악을 보시고 마음 아파하셨어요. 창세기 6장 6절과 7절에서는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한탄이라는 단어로 표현하고 있어요. 이 단어는 창조의 목적에서 벗어난 사람들을 보시고 찢어지게 아픈 하나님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으셨지만 죄악이 가득한 그들의 모습을 보시자 너무나도 마음이 아프셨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회개하기를 기다려도 돌아올 가망이 없고 오히려 더욱 죄악이 심해지는 사람들의 모습에 결국 세상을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셨어요. 거룩하신 하나님께서는 죄와 함께할 수 없으시기 때문이죠. 반드시 그 죄를 심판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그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길을 예비하셨어요. 누구를 통해서 그랬을까요? 바로 노아를 통해서였어요. 하나님께서는 노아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노아에게 은혜를 주셨어요. 불순종과 죄악이 가득한 세상에서 오직 하나님 말씀만 듣고 방주를 만들도록 하셨어요. 구원의 길로 인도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심판 가운데 우리를 향한 사랑의 마음을 항상 가지고 계세요. 그리고 그것은 2000년 전 십자가에서 분명하게 드러났어요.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해 십자가를 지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하셨던 사건을 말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받아야 할 심판이 우리가 아닌 예수님께 내려졌고 우리에겐 구원의 길이 열린 것이에요. 지난 주일에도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구원받는 유일한 방법은 누구 한 분밖에 없을까요? 네, 예수님 한 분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운 선물이에요. 그런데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 할지라도 우리는 여전히 죄를 지으며 살아갈 때가 있어요. 여러분은 오늘 하루 그리고 지난 한 주간 하나님 앞에서 지었던 죄가 있지 않나요? 혹시 그런데 아직도 그 죄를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지 않고 당연하게 살아가고 있진 않나요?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죄 때문에 마음 아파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솔직하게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시죠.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솔직하게 고백하고 용서해달라고 이 시간 기도하길 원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꼭 안아주시고 내가 너를 사랑한단다 말씀하시면서 은혜를 주실 거예요. 하나님께 순종했던 노아처럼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도 항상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